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십팔만 원대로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얘 같은 경우는 뭐 구월 달까지는 바닥권으로 쭉 밀렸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 바닥권을 다지고 나서 재차 상승분이 나와줬었지만 이때 같은 경우 보면 고점 기준으로 해서 사백팔십일 선에서 저항 맞고 밑으로 밀렸다가 재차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때 같은 경우가 이제 중요하죠. 어, 시월 달인데 시월 달 들어서서 거래량 거래대금 엄청나게 실려줬죠. 이에 따라서 상승 추세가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진행이 됐었지만 이때 같은 경우도 고점 맞고 어, 밑으로 밀렸었다가 옆으로 흐르는 기간 조정 거치고 나서 재차 하락분이 나오면서 십일월 달까지 쭉 밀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십이월 달은 옆으로 이 기간 조정 거치고 나서 이때죠. 이제 일월 달에 엄청난 거래량 거래대금 또다시 상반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어, 상승이 가파르게 진행이 됐었지만 어, 이때 같은 경우도 고점 맞고 음봉 전환해서 밑으로 밀렸었죠. 그러고 지금 이 가격대까지 내려왔었는데 어, 여기서 옆으로 흐르면서 지금 같은 경우 박스권 형태에서 움직임이 나타났었죠. 근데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듯한 움직임이 나타나는데 일단 직전 고점까지 올라오려면 어, 상방부가 이만큼이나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딱 두 가지인데 정확한 저점 매수가와 더불어서 최고점 매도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내용을 복기를 해보자면, 자, 제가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정확하게 한미반도체 매수가 매도가 홀딩기간 비중 실시간 대응 전략 이 다섯 가지 모두 말씀을 드렸었죠. 매수가 십이만 칠천오백 원 이하, 매도가는 이십삼만 칠천 원이라고 정확하게 지정을 해드렸었고 십이월 삼십일이 이때입니다. 이때 눌림목 구간에 제가 십이만 칠천오백 원을 말씀드려서 말씀드렸던 이십삼만 칠천 원까지 잘 올라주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고 따라오신 주주님들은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 정확한 가격대와 홀딩 기간 비중, 이 시간대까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혼동 없이 상당히 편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한미반도체 이 차 저점 매수가와 더불어서 최고점 매도가 이 두 가지 잡아드릴 건데, 위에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정확하게 숫자 삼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두 가지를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휴대폰 확인 잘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제가 정말 맞는지 틀리는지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십오 년도 지수 상승을 견인해왔던 섹터가 뭐죠? 바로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예의주시를 하셔야 되는 섹터인데 그 중에서 어마무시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작년을 한번 상기를 시켜보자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국내 코스피 코스닥 수익률 상위 오십 개 종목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삼양식품, 에스엔티에너지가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닉이랑 태성이랑 오리엔트 전공이 네 배에서 다섯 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근데 뭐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달성한 게 아니라 일 년이라는 기간이 걸렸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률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십삼 년에 이차전지 종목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칠월까지 해서 열다섯 배나 상승을 했었죠. 그 다음에 개별 테마였던 초전도체, 실제로 있지도 않는 걸 갖다 붙였는데 한 달 만에 주가가 무려 여섯 배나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제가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 약속을 좀 지키게 되었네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속해 있죠. 그러면서 이 엠 앤 에이 인수합병 기대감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여덟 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여덟 배. 자, 삼성이 지금 이번에 뭘 하고 있냐면 인수합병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제가 뭐 지난 영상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대형 엠 앤 에이 막 준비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매수를 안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면 내가 산 종목이 바로바로 올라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게 뭐 단기간에 여덟 배 상승을 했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텐 배거에 속할 종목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 나는 영상 끝까지 볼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정확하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해당 종목 보내드릴 건데, 자, 어떤 식으로 보내드릴 거냐면 첫 번째 종목명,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매수가, 세 번째는 매도가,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손절가, 이렇게 구상해서 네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다 올라가고 나서 올라타는 거는 소용이 없죠. 자, 보시다시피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올랐다고 쳐요. 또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조정을 맞으면 조정이 크죠. 제가 그래서, 어, 최저점, 인생 최저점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그리고 어제 드린 종목은 잘 받아 가셨죠? 제가 이제 작년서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섹터별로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강세를 보이고 있는 테마가 뭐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섹터를 여러분들께서 예의주시를 하셔야 된다 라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랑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올라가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 밑에 기업들인 소부장 기업들이 올라갔잖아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반도체 반도체 거리는지 같이 보실게요. 뭐 최근 들어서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같은 경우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사십칠 년도까지의 먹거리로 볼 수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자, 윤석열 정부 때부터 나왔던 내용인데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에 육백이십이조를 투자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마이크론이 최근 들어서 깜짝 실적을 선보이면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백조 시대가 열린다 라고 하면서 내년 합산에 영업이익이 이백조 돌파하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지수 밀리죠. 미증시건 국내 증시건 다 지수가 밀립니다. 자, 보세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기대 확산에 따라서 엔비디아랑 에이엠디 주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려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시동을 걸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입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케이알엑스 반도체 지수가 최근 들어서 육십오 점 삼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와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인 씨엑스엘이 투자 붐을 일으켰었죠. 그러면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가 굉장한 수혜를 받으면서 엄청난 강세를 보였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알엑스 반도체 지수 중에 시총 상위 열 개 종목 중에서 하락한 종목 마이너스 등락률은 단 한 개뿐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열 개를 샀으면은 이제 그 중에서 아홉 개가 상승을 했다. 이걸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라는 거고, 자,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조 시장을 정조준하겠다고 나선 삼성전자죠. 이 에이치비엠을 이을 씨엑스엘 상표 네 개를 동시에 출원을 했는데, 자, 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판을 뒤집을 삼성 씨엑스엘이라고 하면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제이의 한미반도체가 기대가 된다면서 기대감이 형성이 됐죠. 에이치비엠 최대 수혜주로 꼽혔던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일조 천억에서 오조 칠천억으로 다섯 배 이상 뛰었습니다. 그러면서 스마트폰을 비롯해서 이제 휴대용 기기에 에이아이를 장착하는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 한 달 만에 주가가 세 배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 에스에스디 검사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이 씨엑스엘 시장 성장 가능성을 보고 이미 검사 장비를 개발해서 고객사에 납품까지 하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지난해 세계 최초로 이 씨엑스엘 디램 검사 장비를 상용화를 이미 했고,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씨엑스엘 디램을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앞전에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지분 소유함에 따라서 이 엄청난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 뭐가 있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이 삼성전자 공장에 쓰인다라고 하면서 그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열 배 이상 상승을 했었죠. 자, 이와 더불어서 최근 들어서 이 관련주로 볼 수 있는 거, 어차피 뭐 관련주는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뭐 대상홀딩스, 이제 와이더 플래닛 같은 경우는요, 뭐 지연이나 학연들로 관련주로 엮이면서 뭐 칠 연상에서 팔 연상 갔던 종목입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에스디랑 엠비티 검사 장비의 전문 업체죠. 자, 검사 장비라 해서 뭐 특별한 건 없고 양품인지 불량인지 구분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게 바로 이 검사 장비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 전문 업체다. 그리고 사실상 이제 실적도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까지 해서 매출액이 칠백육십일억에 영업이익이 육십억 원을 기록을 했죠. 그러면서 지난해 매출액인 칠백사십칠억을 삼 분기 만에 뛰어넘는 모습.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이 삼박자, 이 수급 주체와 더불어서 재료의 연속성, 그 다음에 이제 차트상의 자리, 이 삼박자가 갖춰지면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을 보다 극대화를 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난 오 년 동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하락 추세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조금 조금씩 거래량이 있었으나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고 나서 중간에 한번 바닥을 다지게 됩니다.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이 안에서 이제 매집 흔적들이 발견됐다라는 건데, 자, 매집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검은색 선이 백이십일 선입니다. 그러면서 이때 이평선들이 이제 응축이 되는 모습들이 보였었죠. 자, 그러면서 이때 거래량이 수반이 됐어요. 거래량이 수반이 됨에 따라서 주가를 작정하고 올리려는 이 주포 세력의 핸들링이 시작이 됨에 따라서 이 주가가 순식간에 다섯 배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개미털기를 시전을 한 다음에 하락 추세에서 못 벗어나다가 바닥을 다시 한번 다지게 돼요. 그러고 보시다시피 중간중간에 매집을 했던 흔적들이 보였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부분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보이지 않던 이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 역배열의 흐름에서 거래량이 수반이 됨에 따라서 이제 점상으로 시작을 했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뭐 대상홀딩스나 와이더플래닛처럼 칠, 팔 연상 갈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유를 같이 보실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하락 추세에서 못 벗어납니다. 근데 와중에 이제 조금 조금씩 거래량이 있었죠. 근데 뭐 사실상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역배열의 추세에서 정확히 없던 엄청난 거래량이 수반됨에 따라서 이 중간 이 박스권의 매집 흔적들이 보였었죠. 그러고 나서 이 엄청난 거래량이 수반이 됐죠. 마찬가지로 이제 주포 세력 핸들링이 시작되면서 주가가 이제 상승을 했던 모습이 보였었죠. 자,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 추세로 전환을 시키면서 개미털기를 시전을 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게 되고, 자, 지금 시점 보시면 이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이때 주가 상승할 때보다 무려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또 마찬가지로 이 역배열의 추세에서 이제 일 연상, 이 연상, 삼 연상, 사 연상, 오 연상, 육 연상, 칠 연상, 팔 연상을 했습니다. 자, 순식간에 눈 깜짝했는데 팔 연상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고 여러분들께서도 아실만한 종목이죠. 자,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이랑 차트가 그냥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즉 이 말은 주포 세력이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개인들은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인이랑 기관 측에서는 다 주워 담았죠. 그리고 이제 돈 많다고 소문난 연기금이나 사모펀드 이미 다 주워 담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툭 치면 칠 연상에서 팔 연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분이 안 나온다 하면은 제가 지금 벽에 똥칠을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받으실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정확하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자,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어, 이백 분한테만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정확히 이백 분. 왜 그러냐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 명분과 근거가 명확하게 있는 종목임이 분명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공개되어 있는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다 드리면 이 차트 자체가 깨져버립니다. 그에 따라서 제가 정확하게 이백 분한테만 말씀을 드릴 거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이제 개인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차트가 깨져버리는, 이탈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선착순 이백 분한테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시간 상관없이 위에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개인 번호 휴대폰은 이십사 시간 열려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제 이백 분에 맞춰서 일일이 답장을 드릴 거예요. 우리 같이 이 종목 잡고 수익률 한번 극대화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최근 들어서 봤을 때 타 유튜버 내용을 좀 보면요, 이제 뭐 멤버십 가입 유도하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는데, 저는 이 유튜브 플랫폼 자체가 무료 영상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비용 일절 받을 생각 없습니다. 뭐 내용 간단하게 보면은 뭐 등급별로 월별로 이렇게 금액 상이하게 해서 가입 유도하고 막 그러한 행위를 하는데, 저는 뭐 사실상 이런 거 할 생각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자, 단지 원하는 거는 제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좋아해주면 그만큼 보람을 느끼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